안녕하세요. Lily Library 입니다. 기온이 영하 십오 도나 하네요. 엄청 추워졌습니다. 유튜버님 감기 조심하십시오. 오늘 여러 사진을 포토샵 안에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Actions라고 있습니다. 없다면 포토샵 Window 탭에서 Actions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이름을 정하고 레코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지금부터 포토샵에서 제가 하는 행동을 녹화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토커. 단축키 컨트롤 S를 눌러 저장 경로를 지정합니다. 일단은 PSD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Save As를 클릭하신 후 JPEG으로 저장합니다. 저장 완료 후 X를 눌러 창을 닫아줍니다. Actions를 클릭 후 Stop 버튼 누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실행했던 액션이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기록을 다른 여러 사진에 적용을 하면 되겠죠? 그걸 어떻게 적용하나? 그것이 문제입니다. 파일을 클릭하신 후 마우스를 Automate로 이동하면 Batch가 있습니다. 클릭해주세요. Actions 이름이 내가 만든 이름과 같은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소스는 Open File입니다. Destination은 Choose를 클릭하고 저장 경로를 지정합니다. OK 클릭하면 작업 완료! 쉽게 파일을 저장했죠? 개별적으로 저장할 수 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자, 오늘은 포토샵을 이용하여 여러 사진을 쉽고 빠르게 원하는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Lily Library 였습니다.